브이아이피부스터로 유니온 육성 중인 규니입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 이벤트에서 처음으로 상급 EXP 교환권이 나오면서 코인샵 효율 계산을 해보려고 했지만 이미 설명을 잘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다른 방향성으로 틈새 시장을 노려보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이백 레벨부터 이백오십구 레벨까지의 코인샵 물품 효율 비교입니다. 모든 품목이 경험치 관련이기 때문에 코인당 경험치를 계산하여 몇 레벨 어느 품목을 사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입니다. 일단 품목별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EXP 교환권의 경우 사용 레벨에 비례한 경험치를, 익성비는 이백 레벨 이후는 백구십구 레벨에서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를, 태성비는 이백삼십구 레벨 이전에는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 이후에는 이백삼십구 레벨에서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를, 극성비는 이백사십구 레벨 이전에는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 이후에는 이백사십구 레벨에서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를 고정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문제의 브이아이피부스터의 경우 이십사 년 유월 이후 기준으로 백 초간 불꽃 몬스터를 소환하게 해주며 이 불꽃 몬스터는 필드 몬스터 순수 경험치의 십 배의 경험치를 주며 오 초마다 열 마리씩 소환되고 잡지 않을 경우 다음 젠에서는 다섯 마리 소환되며 최대 소환 제한을 가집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VIP부스터 한 개를 사용했을 때 획득할 수 있는 순수 경험치의 최대 기대값은 필드 몬스터의 순수 경험치의 이천 배에 해당하며 추가적인 경험치 도핑에 따라 경험치 양은 증가합니다. 추가적으로 필드의 몬스터가 두 종류가 나올 경우 순수 경험치가 낮은 몬스터를 기준으로 소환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백 레벨부터 이백육십 레벨까지 코인 상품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 경험치를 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브이아이피부스터의 경우 진입할 수 있는 사냥터 중 경험치를 가장 많이 얻는 사냥터의 순수 경험치로 경험치 도핑을 고려하여 개인적으로 효율을 계산하면 됩니다. 앞의 표를 코인 한 개당 획득할 수 있는 경험치로 계산하였을 때 효율 비교입니다. 의외로 EXP 교환권보다 익성비가 효율이 더 좋으며 소멸의 여로 숨겨진 사냥터에서 오백오십 퍼센트, 리버스시티 숨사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추가 경험치로 사냥할 경우 브이아이피부스터가 효율이 더 좋습니다. 이백십부터는 EXP 교환권 효율이 역전되며 추추는 하늘고래산에서 사백사십팔 퍼센트, 야묾 숨사에서 사백구십 퍼센트 추경일 경우 브이아이피부스터가 효율이 더 좋습니다. 이백이십오까지는 EXP 교환권이 이백이십오 이후로 태성비 효율이 좋아집니다.
네엘른 시계탑 제외하고 사백구십 퍼센트, 아르카나 동굴 사냥 삼백구십사 퍼센트일 경우 VIP부스터 효율이 더 좋습니다. 이백삼십부터 이백사십까지 여전히 태성비 효율이 좋으며 모라스 그날의 트리에페 칠백삼십구 퍼센트, 에스페라 거울빛에 물든 바다 천이십구 퍼센트면 VIP부스터가 더 좋은데 이백육십이 전 최대 추가 경험치가 팔백사십구 퍼센트로 그냥 태성비 드시면 됩니다. 이백사십칠까지는 태성비, 이후로는 극성비가 효율이 좋습니다. 셀라스 끝추심 구백구십육 퍼센트, 문브릿지 공허의 파도 구백사십구 퍼센트, VIP부스터 효율이 더 좋습니다. 이백육십이 전까지 극성비가, 이후는 상급 이엑스피가 압살입니다. 미궁 팔백팔십 퍼센트, 리맨 팔백사십삼 퍼센트, 숨겨진 리맨 칠백이 퍼센트일 때 VIP부스터가 효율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만 끝내기에는 아쉬우니 이백육십 이후 VIP부스터가 상급 EXP 교환권 효율을 이기려면 칠백삼십삼 퍼센트의 추가 경험치가 필요합니다. 이때 추가 경험치 획득 방법입니다. 두 배, 세 배, 네 배 경험치 쿠폰, 추가 경험치 쿠폰 및 경험치 뿌리기 오십 퍼센트, 쓸만한 홀리 심볼 삼십오 퍼센트, 정령의 펜던트 십에서 삼십 퍼센트, 메르 링크 십오 퍼센트, 룬 백 퍼센트, 피씨방 삼십 퍼센트, 부스트 링 십오 퍼센트, 혈반 십 퍼센트, VIP buff 십오 퍼센트, 보약 버프 영에서 십오 퍼센트, 경험치 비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아즈모스 영약 이십 퍼센트, 익스트림 골드 십 퍼센트, 치모 십에서 사십 퍼센트, 하이퍼 스탠 영에서 십 퍼센트, 유니온 점령 십 퍼센트, 제로 사에서 십이 퍼센트, 아티팩트 십이 퍼센트, 버닝 필드 영에서 백 퍼센트, 솔 야누스 영에서 백 퍼센트, 그랜드 어센틱 심볼 십에서 오십 퍼센트, 해적 삼십 퍼센트, 로 탈라하트 말렘 모험가 해적이 이론상 최대 천사십구 퍼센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만 적정선 도핑 사백십구 퍼센트에서 경험치 쿠폰 플러스 버닝필드 또는 야누스 정도로 이백에서 삼백 정도 올리고 룬 사용하면 칠백 퍼센트를 넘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받는 게 싫으시다면 알람 수신 없음 해도 됩니다. 재미없었거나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지적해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